여러분 안녕하세요. 30, 40대에 시작하는 노후준비 금퇴연구소의 박종현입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다 보니까 주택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 퇴직연금을 중도에 해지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연 주택을 마련하기 위해서 퇴직연금까지 깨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그래도 퇴직연금은 끝까지 들고 가는 게 맞는 건지, 오늘은 그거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제목은 누가 집을 사려고 퇴직연금 해지한다고 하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한번 다뤄봤는데요. 일단은 이 퇴직연금의 중도인출 사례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드리고, 그 다음에 과연 정말로 그렇게 해서라도 집을 사는 게 나을지 아닌지를 한번 제가 비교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최근에 제가 봤던 기사인데요. 지금 서울신문에서 보니까 부동산 영끌 30대 퇴직연금까지 해지한다. 중도 인출은 사실상 해지를 의미하죠. 그래서 이러이러한 사유들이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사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지금 노후 대신 집 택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지난해 7만 3천 명 정도가 그렇게 했다고 하고요. 역시 KBS 기사에도 보면은 집 때문에 노후 포기, 퇴직연금 중도 인출 급증, 이렇게 최근에 이 주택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 퇴직연금을 중도 해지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지금 기사에 대해서 특필된 상황이에요. 참고로 이 퇴직연금이 아무 때나 중도 인출이 가능한 게 아니고 이제 몇 가지 사유가 있습니다. 이제 이 사유에 해당이 되면 55세까지 안 가더라도 중도 인출할 수 있는데, 보시면 일단 무주택자가 본인 명으로 주택을 구입하거나 전세금 또는 보증금을 부담하는 경우에는 중도 인출, 중도 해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입자, 배우자, 부양가족이 6개월 이상 요양을 필요로 하는 경우, 그리고 파산 선고나 개인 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경우, 또 재난에 따른 피해가 있는 경우, 그리고 퇴직연금 담보로 대출받은 사람이 이제 이거를 이제 원리금 상환에 쓰겠다라고 하면 이러한 특별한 사유에 한해서 퇴직연금을 중도 인출 또는 중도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기사에서 나왔던 그 원용된 자료가 이 바로 지난 12월 24일 날 발표됐던 2019년 퇴직연금 통계 결과라는 건데요. 참고로 이제 요거는 매년 발표가 되고요. 보니까 거의 1년 늦게 발표되더라고요. 그러니까 2020년 12월 말에 2019년도 통계가 지금 발표가 된 겁니다. 이제 요거를 근거로 지금 기사들이 아까 나왔던 거고요.
자, 요 내용 조금 들여다보면 2019년도 기준으로 퇴직연금 중도 인출 현황을 보시면 전년 대비로는 1.8% 증가했고요. 인출 금액도 7.6% 증가한 2조 8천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남성이 중도 인출 인원의 한 78% 정도이고요. 중도 인출 금액의 한 87%, 그러니까 거의 남성이 이 퇴직연금을 중도 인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아무래도 이제 가장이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이제 이 퇴직연금을 중도 인출하는 그 사유를 보면 첫 번째가 장기 요양이 한 38%, 그 다음에 주택 구입이 30%, 주거 임차가 22%니까 사실상 내 집을 마련하거나 전세자금 때문에 이 주택과 관련돼서 인출하는 게 한 50%, 절반이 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뭔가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집과 관련된 부분들 때문에 이 퇴직연금 인출, 중도 인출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중에서도 이 30대가 집 때문에 퇴직연금을 깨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세대별로 봤었을 때 30대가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주택구입 목적이 한 37%, 그 다음에 이제 주거 임차가 한 28%, 그 다음에 뭐 장기 요양 순서인데 주택 구입과 주거 임차, 뭐 집을 사든지 전세금을 마련하든지 요 사유 때문에 퇴직연금 깨는 경우가 30대에서는 60%가 지금 넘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이 다 이제 30대가 이제 그런 것들을 고민하는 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사실은 이거는 2019년도 말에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제가 과거 데이터 쭉 찾아보니까 2017년도에도 30대가 주택 구입과 주거 임차 때문에 제일 많이 중도 인출했고요. 2018년에도 마찬가지고 2019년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기사는 마치 2019년에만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났는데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18년과 19년 비교해 보면은 뭐 인원은 조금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공통적으로 뭐 2017년이건 뭐 2019년이건 30대가 이 주택을 구입하거나 이 뭔가 전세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퇴직연금을 중도 인출하는 사유가 많았고, 아무래도 이제 30대가 주택을 마련하는 시기이니까 그런 것 같고요. 이제 40대가 되면 어느 정도 주택 마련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제 주택과 관련돼서 중도 인출을 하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그리고 40대 넘어가면 아무래도 퇴직 시점이 이제 눈에 가시화되기 때문에 퇴직연금을 깨기가 쉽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중도 인출이 이뤄지는 그 시기는 30대가 제일 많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이유는 결국 주택을 구입하거나 내지는 전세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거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참고로 퇴직연금의 중도 인출은 여러분 DC형에서만 가능해요. 제가 이 퇴직연금 투자법 첫 번째 그 영상 보시면 현재 퇴직금 제도와 퇴직연금 제도가 병행되고 있고, 퇴직연금 제도에서 DB형, DC형이 있는데 DB형과 DC형의 차이가 DB형에서는 중도 인출이 불가능합니다. 이건 회사가 납입을 해주기 때문에 회사가 거기서 뭐 그 근로자 거를 따로 빼서 중도 인출 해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혹시나 나중에 중도 인출 가능성까지 이제 고려해서 퇴직연금을 부으신다고 한다면 반드시 DC형에 여러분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요것도 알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이 퇴직연금을 중도 인출하게 되면 사실상 과세상 불이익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순순히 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퇴직연금 자체가 말 그대로 퇴직한 이후에 이제 연금식으로 안정적인 노후 생활에 대비하라고 정부가 혜택을 주는 거기 때문에 중간에 인출해버리면 당연히 불이익을 줘서 이제 이런 의사결정하기를 쉽지 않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일단은 그 연금으로 수령한 것에는 뭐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 연금 외에 수령을 하게 되면 이제 그 혜택을 이제 사라지게 만들어서 이제 제가 한번 비교를 해봤고요. 크게 퇴직연금에 그 불입하는 재원들이 있어요. 가장 이제 기본적인 거는 그 이연된 퇴직소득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회사하고 뭐 회사가 부어주는 퇴직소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액공제 받으려고 본인이 붓는 거, 그리고 이제 거기서 발생한 수익, 그리고 이제 나는 세액공제 금액 이상으로 내 노후를 위해서 추가로 납입할게, 뭐 이렇게 크게 세 파트로 나눌 수 있어요. 근데 일단은 과세상 불이익을 받는 거는 그 이연 퇴직소득이라던가 세액공제 받지 않은 금액, 내가 추가로 납입한 금액은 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논외예요. 이거는 뭐 고민할 필요가 없고, 그러니까 즉 IRP하고 연금저축 합쳐서 월 700만 원까지 세액공제 되잖아요. 그 700만 원 이상 불입을 한 거는 그거는 세제 혜택 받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과세를 불이익을 주지 않습니다. 이제 과세상 불이익을 주는 거는 그동안 이제 회사가 넣어줬던 이연된 퇴직소득을 이제 한 번에 땡겨 받게 되면, 원래 그 퇴직 시점에서 이 퇴직금 받게 되면 우리가 퇴직소득세라는 거를 물어야 돼요. 근데 이제 연금으로 수령할 경우에는 그 퇴직소득세 70%만 내면 되는데, 이거는 지금 연금으로 수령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 받아버리니까 퇴직소득세 다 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퇴직소득세가 그렇게 적지 않아요. 얼마 정도 되냐면 이제 국세청 가면 퇴직급여세를 내가 계산할 수가 있는데 복잡하니까 저는 그냥 조견표를 갖고 왔는데, 대부분 아마 이제 여기에 많이 해당이 될 거예요. 왜냐면 지금 기사에서 보신 것처럼 이제 30대가 주로 중도 인출 많이 하니까 직장 생활 뭐 한 10년 이내에 했다고 하면 근무 기간은 뭐 5년이나 10년인 경우, 그 다음에 퇴직급여가 뭐 5천만 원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 월급이 500만 원인데 10년 동안 일하면 5천만 원 받는 거거든요. 그러면 퇴직급여세 비율이 3.2%고요. 뭐 내 월 평균 급여가 1,000만 원인데 5년 일하고 내가 이제 중도에 인출한다라고 하면 한 5.63%, 그러니까 꽤 적지 않은 규모의 퇴직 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연금으로 수령하면 70%밖에 안 되니까 이제 과세 혜택이 있는데 이제 그 혜택이 사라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700만 원까지 세액공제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연금저축하고 IRP. 요 부분도 연금으로 받게 되면 5.5에서 3.3%, 그 연금 개시 나이에 따라서 이렇게 연금소득세가 낮게 세율이 부과되는데, 중간에 받으면 기타 소득세로 해서 16.5%를 떼고 줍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중간에 이 퇴직연금 중도 인출 해버리게 되면 그동안 회사가 부어줬던 거에 대해서는 퇴직소득세 한 방에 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세액공제 받은 거랑 거기서 발생한 운용소득에 대해서는 16.5% 기타 소득세 떼고 준다. 그러니까 사실상 과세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있다. 요거는 여러분 아시고 접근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뭐 참고로 퇴직연금 중도인출 처리라던가 이제 뭐 구비서류를 보게 되면 일단 중도인출에 대한 사유가 해당이 된다라고 한다면 아까 이제 말씀드렸죠. 여러 가지 뭐 주택구입, 뭐 전세자금 대출, 뭐 또 뭐 천재지변 뭐 등등등. 그러면 이제 가입자가 구비서류 준비해서 중도인출 접수하면 뭐 중도인출이 처리되는 그런 형태고요. 사유별로 구비서류를 보게 되면 이제 주택구입의 경우가 제일 많으니까 뭐 등본, 등초본, 그 다음에 뭐 건물의 등기부 등본, 뭐 매매계약서, 그 다음에 과세증명서, 개인인감증명서 이런 서류들이 이제 필요하다. 뭐 요거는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해서 일단은 그 퇴직연금을 중도 해지하는 이제 최근에 늘어난 이유들 대부분 이제 주택구입과 관련된 사례라고 말씀드렸고요. 이제 그에 따른 과세상 불이익까지 한 말씀드렸고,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과세상 불이익을 당해가면서까지 퇴직연금을 해지하고 주택을 구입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그냥 퇴직연금은 말 그대로 내 노후 자금이니까 그냥 아무리 주택 구입이 급하다 하더라도 유지하는 게 나을지, 이제 요걸 한번 제가 비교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퇴직연금을 계속 운용한다고 하면 예상 기대 수익률이 얼마인지 한번 살펴보면, 이 금융감독원 자료로 보면 2014년도 이후에 퇴직연금 유형별로 뭐 DB형, DC형, IRP형 보게 되면 DC형과 IRP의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실적 배당형 상품에 많이 투자하다 보니까 이렇게 수익률이 좀 변동이 있는데요. 대체로 한 2에서 3%의 평균적인 수익률을 얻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참고로 여러분, 근로자의 경우는 DB형을 선택하게 되면 여기 나오는 DB형은 회사가 운영하는 수익률이지 개인하고 상관없어요. 개인은 자신의 임금 상승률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요거는 다시 한번 퇴직연금 투자법 1번 영상, 첫 번째 영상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임금 상승률하고 실제 DC형하고 IRP형하고 비교해보면 임금 상승률이 조금 이제 어린 친구들, 특히 30대 같은 경우는 거의 한 4%대 나올 거예요. 아무래도 직급이 낮을 때는 임금을 좀 높게 주니까. 그럴 경우는 뭐 4% 전후대의 임금 상승률에 뭔가 반영된 나중에 퇴직연금 받을 수 있을 거고, 이거를 이제 개인적으로 운영하겠다고 하면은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 전후인데, 올해, 이제 작년이네요. 2020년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 워낙 좋았기 때문에 뭐 DC형, IRP형 모두 상당히 수익이 좋게 나왔을 거예요. 근데 사실은 과거 역사상 보면은 뭐 주식시장이 이렇게 매일 좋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꾸준하게 높은 이 퇴직연금의 운용 수익률을 가져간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평균적으로 뭐 한 3, 4% 정도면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2011년도 이후에 이 DB형과 DC형, IRP형의 그 운용 수익률을 보시면 뭐 원금 보장형과 실적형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체로 뭐 실적형 같은 경우 2011년도 이렇게 잘 날 때는 뭐 8% 가깝게 나긴 하는데 또 14년도에는 마이너스 3%까지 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전체 기간 평균으로 내보면 뭐 DC형이건 IRP형이건 원금 보장형인 경우 2% 초중반 정도고요. 실적 배당형은 뭐 벌었다가 깨먹었다 해서 사실은 그렇게 수익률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내가 퇴직연금으로 운용한다고 한다면 한 2%에서 3% 정도의 평균 수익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퇴직연금을 이제 해지를 해서 이제 그 돈으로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샀다라고 조금 다소 극단적인 가정을 해볼게요. 2006년도에 이 서울의 아파트 평균 이 32평 84제곱미터를 환산해서 매매 가격을 이렇게 쭉 추이를 보면 2006년도에 4억이었던 지금 32평 아파트가 2020년 최근에는 지금 10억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두 배가 넘게 올랐네요. 거의 두 배 반 정도가 지금 올랐고요. 84제곱미터의 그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보시면 뭐 물론 2009년부터 한 2013년까지 이 주택시장이 조정기를 보였었을 때는 오히려 뭐 10% 내외 정도로 하락률을 보인 때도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근데 그 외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10% 이상대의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뭐 만약에 주택 구입이 아니라 전세로 살았었으면 어쩔 건가? 뭐 전세로 살아도 사실은 계속해서 가격이 꾸준히 올라왔죠. 지금 14년도에 84제곱미터 32평 전세 가격이 한 3억 2, 3천이었던 게 지금 5억 6천, 5억 7천까지 지금 올라왔습니다. 뭐 최근에 뭐 주택 임대차 3법 때문에 뭐 정부는 아니라고 하지만 이 전세 가격이 상당히 많이 치솟고 있는 부작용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전세 수급 지수를 보게 되면 100을 계속 웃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세가 지금 공급한 상황이 부족한 상황이 지금 지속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운용 수익률을 비교했었을 때는 사실은 압도적으로 퇴직연금을 운영하는 수익률보다는 차라리 퇴직연금 깨서 그걸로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주택을 구입한 게 당연히 뭐 좋은 그런 결과를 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그 주택가격이 올라가지 않다 하더라도 주택이 있으면 55세 이후에 이제 이거를 주택연금으로 받을 수 있거든요. 주택연금 여러분 들어보셨죠? 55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 소유주택을 담보로 맡기고 평생 혹은 일정 기간 동안 매월 연금 방식으로 노후생활 자금을 지급받는 국가보증의 금융상품 영모기지, 이걸 이제 주택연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택을 갖고 있으면 꼭 주택 가격이 올라가지 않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제 주택을 담보로 해서 연금을 수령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 감안해 보면 뭐 꼭 주택 가격의 상승이 예상되지 않다 하더라도 주택을 사는 건 상당히 좀 의미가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금퇴족에 대한 영상 다룬 것들을 한번 보시면 금퇴족의 가장 이제 어떤 기본적인 그런 어떤 자산 현황을 보게 되면 일반 퇴직자에 비해서 금퇴족이 자가주택 보유율이 93% 상당히 높고요. 또 금퇴족은 34세 이전에 절반 정도가 주택을 구입한 경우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내 집을 마련하는 게 또 금퇴족이 되기 위한 핵심 요소이기도 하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퇴직연금을 중도에 해지할 경우에는 과세상 불이익이 많습니다. 상당히 커요. 아까 말씀드렸던 퇴직소득세 한 번에 내야 되고 기타 소득세도 내야 됩니다. 자, 다만 경험적으로 퇴직연금에서 얻어지는 운용 수익률은 뭐 연평균 한 2에서 3% 정도, 아무리 운용을 잘한다 하더라도 내가 매년 수익을 내긴 쉽진 않거든요. 그런 것보다는 지금까지는 결과론적으로 집값 상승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뭐 지금 거의 15년 만에 더블 이상이 났으니까.
그리고 뭐 물론 앞으로도 주택가격이 계속 올라갈지는 장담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뭐 2008년도 금융위기 비슷하게 그런 상황이 오면 주택가격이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러면 내 퇴직연금 운용하는 운용 수익률도 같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자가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뭐 심리적인 안도감이라던가 이런 걸 감안하면 주택 마련이 우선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나중에 주택연금을 통해서 노후 준비도 가능하다. 그리고 금태족의 상당수가 30대 중반 이전에 내 집을 마련했더라. 그래서 이런 걸 감안해보면 무주택자라면, 주택이 없는 경우라면 주택 구입의 기회가 눈앞에 왔었을 때 내가 자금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저는 퇴직연금 중도 해지해서 이 자금도 주택 구입에 마련하는 것도 충분히 저는 고려해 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최근에 이제 퇴직연금 투자법에 대해서 계속 이제 여러분들께 영상을 남기고 있다 보니까 무조건 퇴직연금 가입해서 이걸로 운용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주택이 마련됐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주택이 없는 무주택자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주택 마련이 우선순위에서는 더 앞서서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혹시나 내가 그 주택 구입 자금이 부족하다고 한다면 퇴직연금 중도 해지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편 영상 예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직연금 투자법 네 번째, 이제는 이 퇴직연금의 포트폴리오 DCIRP, 내가 어떠한 펀드와 ETF와 어떤 종목들을 통해서 내가 운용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법과 요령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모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